제 이름은 박선영, 올해 53입니다. 제 인생을 한 단어로 표현하라면 아마 그림자가 아닐까 싶네요. 23세 이 집안의 시집와 남편의 그림자로, 그리고 남편이 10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난 뒤로는 시부모님의 그림자로 살아왔으니까요. 저희 집은 시장 골목에서 50년 넘게 진국 곰탕이라는 작은 가게를 해왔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그리고 그가 떠난 지금도 매일 새벽 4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육수를 고고 고기를 삶는 건 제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게에 걸린 원조 할머니 사진의 주인공은 언제나 시어머니셨죠. 저는 그저 주방 구석에서 묵묵히 땀만 흘리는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제 곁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민준이가 있었고 무뚝뚝하셔도 며느리의 노고를 알아주시던 시아버님이 계셨으니까요. 하지만 그 마지막 버팀목이셨던 시아버님이 지난달 갑작스레 눈을 감으시면서 제 평온했던 일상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며칠 뒤 변호사 사무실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아버님의 유언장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당연히 모든 재산이 자신들에게 돌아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얼굴이었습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낭독하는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아버님은 가게와 가게가 있는 이 3층짜리 건물을 외아들인 제 아들 민준이에게 남기셨던 겁니다. 현금과 땅은 시어머니와 시동생에게 나누어 주셨지만 이 집안의 뿌리이자 가장 큰 재산인 가게 건물은 오롯이 손주의 몫으로 돌리셨죠. 어머님은 유언장을 낚아채듯 찢어버릴 기세로 소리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영감탱이가 늙어서 노망이 들었나? 평생 일군 가게를 저 애송이한테 넘겨? 어미라는 년이 옆에서 무슨 수작을 부린겨?
맞아요, 어머니. 형수가 아버지 옆에서 살랑거리면서 홀린 게 분명해요. 이건 무효야, 무효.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제 아들 민준이의 손을 꽉 잡을 뿐이었죠. 그날 이후 시어머니와 시동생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며 부려먹기만 했다면 이제는 아예 대놓고 이 집안의 적으로 규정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였습니다. 며칠 뒤 평소처럼 새벽에 가게에 나갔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매일 아침 문 앞에 도착해 있어야 할 신선한 사골과 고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육점 사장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장님, 저 진국곰탕인데요. 오늘 고기가 아직 안 와서요.
정육점 사장님은 한참을 뜸을 들이다마자 마지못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어딘지 모르게 차가웠습니다. 사장님은 어머님, 그러니까 황정숙 여사님이 직접 찾아와 이제 우리 가게와는 거래를 끊으라고 엄포를 놨다는 겁니다. 가게 주인이 바뀌었고 곧 가게를 팔아치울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요. 정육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30년간 거래해온 깍두기랑 무를 대주던 채소가게, 곰탕의 맛을 좌우하는 특별한 향신료를 공급해주던 건어물상까지 모든 거래처가 등을 돌렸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동생이 제가 가게를 말아먹고 건물을 팔아 도망가려 한다며 온 시장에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닌 결과였습니다. 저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재료를 구하지 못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우리 가게의 심장과 혈관을 끊어버리는 행위나 다름없었죠. 그날 저녁 저는 시어머니와 시동생을 찾아가 무릎이라도 꿇을 심정으로 애원했습니다. 어머님, 도련님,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 가게는 아버님의 평생이 담긴 곳이잖아요. 민준이에게 물려주신 아버님 뜻을 이렇게 짓밟으시면 안 되죠.
형수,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아버지가 미쳐서 그 건물 당신 아들한테 넘겼을지 몰라도 이 가게 운영은 우리 없으면 안 돼. 이 시장통 인맥 전부 우리 엄마랑 내 인맥이라고. 당신 혼자 뭘 할 수 있는데?
네 년이 30년 넘게 이 집 부엌대기로 살다니 진짜 네 세상에 온 것 같더냐? 건물만 덜렁 받으면 뭐해? 알맹이가 없는데. 니깐 년이 어디서 최상급 한우를 구하고 우리 집 비법 양념 재료를 구한단 말이냐? 당장 그 건물 우리 진철이 앞으로 넘겨. 그럼 예전처럼 주방에서 일하게는 해줄 테니.
기가 막혔습니다. 그들의 뻔뻔하고 악랄한 얼굴을 보니 더는 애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를 악물고 일어섰습니다. 어떻게든 제 힘으로 가게를 지켜내겠다고, 아버님의 유산을 지켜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새로운 거래처를 뚫으려 발버둥쳤지만 이미 시어머니가 손을 써놓은 탓에 시장 상인들은 저를 벌레 보듯 피했습니다. 겨우 구해온 고기는 예전만 못했고 육수 맛은 예전의 깊은 맛을 잃어갔습니다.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텅 빈 가게를 보며 한숨을 쉬는 날들이 늘어갔고 쌓여가는 빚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매일같이 찾아와 텅 빈 가게를 보며 저를 조롱했습니다. 거봐라, 내가 뭐랬냐? 니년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했지? 손님이 아주 파리만 날리는구나. 형수, 그냥 헐값에 건물 넘기시죠. 우리가 사줄게. 이자만 쌓이다다 빚더미엔 앉지 말고. 저는 그들의 비웃음 속에서 홀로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이러다 정말 가게 문을 닫고 길거리에 나앉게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그날 밤 대출 서류를 앞에 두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들 민준이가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훌쩍 자란 아들의 얼굴에는 그늘이 져 있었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아들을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제 목소리는 이미 심하게 떨리고 있었죠. 그때 민준이가 무언가 결심한 듯 제게 말했습니다. 강훈이? 그럼 기억나지? 그때 참 착한 아이였는데 그 아이는 왜?
엄마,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다 듣고 있었어요. 할머니랑 삼촌이 엄마한테 하는 짓들. 그 형 지금 엄청 성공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식품 유통회사 회장이래요. 진미 F&B라고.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엄마가 도와줬던 이야기 예전에 잡지 인터뷰에서 한 적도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연락해 볼게요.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 어린 소년이 대기업 회장이 되었다니. 설령 그렇다 한들 그가 과연 우리를 기억이나 할까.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기에 저는 아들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묵직하고 힘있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신을 이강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는 민준이를 통해 모든 사정을 전해들었다며 당장이라도 저를 뵙고 싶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최고급 세단 한 대가 허름한 우리 가게 앞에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물끔한 정장을 차려입은 중년의 남자, 바로 15년 전 그 소년, 이강훈이었습니다. 그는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제 손을 덥석 잡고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주머니, 저 강훈입니다. 기억하시죠? 그때 아주머니가 주신 곰탕 한 그릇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겁니다.
이렇게 늦게 찾아뵈어 죄송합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는 제게 자초지종을 다시 한번 물었고 저는 그동안 겪었던 서름과 억울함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내내 그의 얼굴은 분노로 굳어갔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그는 비서에게 전화를 걸어 무언가 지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회사 최고 등급 한우 사골이랑 양지 전부 진국 곰탕으로 보내. 우리 유통망 이용해서 가장 신선한 채소랑 필요한 모든 식자재 최고급으로만 맞춰서 공급해. 비용은 신경 쓰지 말고. 그리고 기존에 진국 곰탕에 물건 대다가 일방적으로 끄는 업체들 리스트 전부 뽑아서 나한테 보고해.
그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오후부터 가게에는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진미 F&B의 로고가 박힌 냉장 트럭들이 줄지어 도착했습니다. 트럭에서 내린 것은 제가 평생 장사를 하면서도 만져본 적 없는 눈처럼 하얀 마블링이 박힌 최고급 한우와 갓 따온 것처럼 싱싱한 채소들이었습니다. 이강훈 회장은 국내 최고의 요리 컨설턴트까지 보내주었습니다. 그는 제 기존 레시피를 존중하면서도 더 좋은 재료를 활용해 국물의 풍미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조언해 주었죠. 며칠 만에 우리 가게 곰탕 맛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강훈 회장의 복수는 이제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SNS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어린 시절 자신을 살렸던 인생 곰탕집이라며 우리 가게를 소개했습니다. 그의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방송이 나간 다음 날부터 가게 앞에는 손님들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는 연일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습니다. 상황이 역전되자 가장 먼저 달려온 것은 기존 거래처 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얼굴이 사색이 되어 가게로 찾아와 제게 매달렸습니다.
사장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 노인네 말만 듣고 제발 다시 거래하게 해주십시오. 진미 F&B에서 저희 같은 영세 업체랑은 앞으로 어떤 거래도 하지 않겠다고 통보가 왔습니다. 이러다 저희 다 망합니다.
저는 그들을 싸늘하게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제가 힘들 땐 모른 척 하시더니 이제 와서 이러시는 이유가 뭡니까? 죄송하지만 저희는 이미 최고의 파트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돌아가 주세요. 그들이 망연자실한 얼굴로 돌아가는 것을 보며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진짜 복수는 아직 남아 있었죠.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우리 가게가 다시 일어서는 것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매일같이 가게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이 가게로 쳐들어왔습니다.
형수! 당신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디서 저런 비싼 고기를 구해왔어? 그리고 저 이강훈이란 놈은 또 뭐야? 당신이랑 무슨 사이인데 저렇게까지 도와주는 거냐고!
이 여우 같은 년, 니년이 젊은 놈 하나 잘 꿰차서 우리 집안을 통째로 삼키려고 작정을 했구나. 당장 저놈이랑 끝내고 가게 수익 전부 내놔! 이건 우리 집안 가게야.
누구 마음대로 당신들 집안 가게입니까? 이 가게와 건물은 법적으로 김민준 군 소유이며 실질적인 운영자는 평생 이 가게를 위해 헌신하신 박선영 사장님입니다. 두 분은 이제 이 가게에 대한 어떤 권리도 없습니다.
네가 뭔데라서 어디서 굴러옥던 놈인지 모르겠지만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제가 바로 김진철 씨께서 얼마 전 투자를 알아보러 다니시던 진미 F&B 대표 이강훈입니다. 물론 김진철 씨의 신용 상태와 평판으로는 저희 같은 기업에서 10원 한 장 투자받을 수 없다는 건 잘 아시겠죠? 아, 그리고 당신을 쫓아다니던 사채업자들이 당신이 상속받은 땅까지 노리고 있다는 소문도 들리더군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니년, 네가 감히. 나가주세요, 어머님. 아니, 황정숙 여사님. 그리고 도련님. 다시는 여길 찾아오지 마세요. 여긴 더 이상 당신들이 발붙일 곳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평생 저를 무시하고 짓밟으며 빼앗으려고 했던 이 가게, 이제 제 힘으로 지키고 키워나갈 겁니다. 당신들 도움 없이도, 아니, 당신들이 없으니 훨씬 더 잘 되네요.
제 단호한 말에 시어머니는 충격을 받은 듯 뒷걸음질 치다 그대로 주저앉았고 시동생은 사채업자라는 말에 겁을 먹고 제 어머니를 버려둔 채 꽁무니를 빼며 도망쳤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두 번 다시 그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시동생은 도박빚을 갚지 못해 남은 땅마저 헐값에 넘기고 야반도주했다는 소문이 들려왔고 시어머니는 혼자 남아 쓸쓸하게 지낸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들의 소식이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들은 완벽히 지워졌으니까요. 가게는 이강훈 회장이 인정한 맛집으로 더욱 유명해져 프랜차이즈 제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저는 민준이와 함께 가게를 법인으로 전환하고 제가 대표이사 자리에 앉았습니다. 늘 주방 구석에 그림자 같았던 제 이름, 박선영 석자가 박힌 명패를 보는 순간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지금 저는 매일 아침 두려움이 아닌 희망으로 눈을 뜹니다. 제 곁에는 든든한 아들 민준이와 저를 믿고 지지해주는 이강훈 회장이라는 좋은 인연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당함에 눈물 흘리고 계신 분들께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통하고 선한 영향력은 돌고 돌아 가장 필요할 때 가장 큰 힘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